네, 개념원리 수학 이 백육십일 번 문제입니다. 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런 사차식의 개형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언제나 성립해야 되나 봐요. 그쵸? 그래서 요거 이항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x의 사 승에 요거 이항했을 때 사 엑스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십육 엑스에다가 요거 이항해가지고 마이너스 k라고 할게요. 그리고 나서 좌우변에 마이너스를 없애고요. 마이너스 x의 사 승 마이너스 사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십육 엑스로 바꿔주면 됩니다. 자, 마이너스 그냥 두고요. 사차식의 개형을 그린 다음에 해도 되는데 k를 그냥 양수로 바꿔놓을게요. 자, 마이너스 사차식이면 요런 개형이잖아. 그치? 그런데 언제나 k가 더 크다는 거야. 그러면 이런 사차식의 개형에서 가장 높은 값보다도 k가 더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. 그러면 범위가 따로 없단 말이지. 그러면 극대값을 찾아야 되겠죠? 마이너스 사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더하기 십육이 되는데요. 그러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사를 묶어볼까요? x의 삼 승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자, 그러면요. 이거 삼 차식이니까 조립제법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일 엑스 삼 승 삼 엑스 제곱 일 차식 없고 요렇게 처리가 됩니다. 자, x에다 일을 대입하면 되겠네요. 일, 여기는 사, 그리고 마이너스 사 하니까 없어진단 말이야. 그럼 x 마이너스 일에 x 더하기 이의 완전제곱식으로 개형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 얘는 이렇게 극대 두 번에 극소 한 번을 갖는 애가 아닌 겁니다. 자, x가 마이너스 이인 점과 x가 일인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. x가 마이너스 이였을 때는 증감 상태가 변하지 않다가 이렇게 가는 이런 개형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x가 일이었을 때 가장 높이가 크겠죠. x값 일을 여기 함수의 원래대로 넣어볼게요. 그럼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 더하기 십육이니까 음, k라는 애는 십일보다 같거나 커지면 되는 거구나. 실수 k의 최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문제 정답은 십일이 되겠습니다.